에이아이 로봇 테마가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오월 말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오월 한 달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리지만 선택된 소수 종목만 급등하는 장 연출된다 이야기했는데요. 주선생 분석 종목만 확인하시면 여러분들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주선생이 주도주 포착티비를 통해서 주말에 에이아이 대호재라는 제목으로 넥스트 산업혁명 physical 에이아이에 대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중에 우리가 가장 유심히 봐야 되는 종목 뭐라고 얘기했죠? 로보티즈다. 그리고 원익홀딩스 유심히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확인해 보면 이천 원의 고점 돌파하면서 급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중국 유니트리와 액추에이터 납품 계약까지 시장에 알려지면서 급등한 모습이었고 이번 주 들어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지금 십 일까지 조정을 받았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부분이죠. 첫 번째 상한가 들어갔던 부분인 사만 구천 원과 오늘 종가인 오만 이천 원 사이에서 조정을 마무리한 이후에 다시 한번 급등의 모습으로 날아가면서 이번에 목표가는 십만 원 날아갈 수 있다. 시가총액 칠천억도 안 되는 너무나 저평가 종목이 로보티즈이기 때문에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은 훌쩍 넘어갈 수 있다. 첫 번째 이야기 드린 것처럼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오조 원에 거래되고 있고 두 번째 유일 로보틱스가 십만 원까지 신고가 낸 이후에 칠만 원대에서 견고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로보티즈도 오만 원대에서 조정을 마무리 짓고 다시 한번 십만 원을 향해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에 집중해야 되는 종목이 로보티즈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강조해드리니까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제가 physical 에이아이 강조드리면서 소수 종목만 계속해서 급등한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로보티즈가 움직인다고 해서 다른 로봇주들이 같이 급등하는 게 아니라는 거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주선생의 분석 믿음직스럽다 생각하시면은 주말을 통해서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에 주저없이 입장하시면 됩니다. 주말 영상을 통해서 이번 주 로보티즈 급등할 수 있는 위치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갭 부분을 살짝 메우면서 다시 한번 급등하는 모습인데요. 오늘 마이너스로 시작했지만 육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주말 수익 영상에서 핵심적으로 이야기했던 부분이 주선생이 계속해서 언급해드렸죠. 소수의 종목이 급등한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로봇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에서 우리는 수익을 얻을 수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 주선생과 함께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큰 수익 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야기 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주말 주선생 소통방 입장하신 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오월 이십육일이죠. 확인하시고 로보티즈 여덟 시 오십 분에 실시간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벌써 아침 약보합에서 시작한 주가가 칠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지속적으로 이번 주 상승을 하면서 주선생과 함께 하시면 대박 수익 얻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주선생 믿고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입장만 하셨다라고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월요일부터 칠에서 팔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시면서 좋은 출발할 수 있다라는 거 확인시켜 드렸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입장 신청 하시면 됩니다. 오월 말 엄청난 대박 수익 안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 딱 입장 후 오 초 체크, 이 정도의 열정만 있으시면 대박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종목 이야기 앞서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지나치지 마시고 체크해 주시면 주선생 영상에 큰 도움이 되니까 체크 하나 부탁드립니다. 오늘 로봇 관련주 이야기 앞서 생태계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면은 내용이 이렇습니다. 에스케이증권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미국 로봇 생태계에 한국 기업들이 기여하는 것에 대해서 주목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좀 더 내용 확인해보면 로봇 시장은 인공지능과 빠르게 연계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휴머노이드 인간의 하드웨어는 차별성이 있는 만큼 미국 소프트웨어 빅테크들의 자체 구축 경쟁력이 활발하다. 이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국내 기업, 방금 전에 소개시켜드린 로보티즈, 그리고 원익홀딩스의 자회사인 원익로보틱스, 시메스 등을 이야기하고 있고, 차세대 모터 개발을 하고 있는 하이젠 알앤엠까지 해서 올해 큰 폭의 주가 상승이 예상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빅테크 기업과 연결되어 있는 기업들 주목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럼 이런 관점에서 종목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방금 언급해드린 하이젠 알앤엠입니다. 휴머노이드 핵심 부품 기대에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특히 휴머노이드 성장에 가장 중요한 액추에이터 존재감이 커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다. 피지컬 인공 에이아이 기술이 떠오르면서 하이젠 알앤엠도 시장에 주목받는 분위기다라는 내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액추에이터는 인간으로 말하면 근육과 유사한 역할을 하면서 로봇의 가장 필수적인 부품이라는 거 이해하시면서 산업의 무게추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옮겨지는 추세지만은 하이젠 알앤엠의 제품 수요는 견고하다. 이유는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액추에이터 발전과 더불어 이 분야에서 확실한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하이젠 알앤엠의 시장 지배력은 커질 것이라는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주가 차트로 한번 확인해 보면 하이젠 알앤엠의 주봉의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연초 뜨겁게 달구었던 하이젠 알앤엠 만원서부터 오만원까지 급상승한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두 달 넘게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은 이십 주선을 계속 타고 올라가면서 추세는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십일 선을 잠시 이탈했지만은 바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십일 선을 지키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즉 연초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차 대시세가 발생한다면 가장 강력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하이젠 알앤엠, 처음 얘기했던 로보티즈 등이 다른 종목 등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엄청난 수익으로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릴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된다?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꼭 이용하셔가지고 이런 대박 수익 완벽하게 분석하고 있는 주선생과 함께 하셔야 된다. 백 퍼센트 무료 말씀드렸고 돈은 받지 않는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딱 오 초 체크할 수 있는 열정만 있으시면은 체크하고 입장하신 분과 그렇지 않으신 분 간의 수익의 차는 엄청날 수밖에 없으니까 주저하거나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입장 신청하시면 됩니다. 주선생과 함께 하실 분들 바로 입장 신청하세요. 좀 더 이야기해보면 현재 오만 원 신고가의 삼십 퍼센트 밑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일조 원 넘겼지만은 액추에이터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 하이젠 알앤엠이다. 또한 글로벌 빅테크와 협업 및 신규 매출이 발생할 수 있는 모멘텀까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야 된다? 주선생 믿고 주선생이 실시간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급등을 할 경우 오만 원이 문제가 아니겠죠. 지금서부터 움직인다면은 팔만 원 이상까지 움직이면서 시가총액 이조 원 훌쩍 넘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도 에이아이 로봇에 해당하고 계속 언급드렸고 하이젠 알앤엠이 타이던 자이던 엠앤에이 이슈까지 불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신다면은 하이젠 알앤엠을 제대로만 매수한다면은 대박 수익은 자연히 따라갈 수밖에 없다. 즉 선택된 소수의 종목만 계속해서 급등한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이해하셔야지 주선생과 함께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이용하시면 됩니다. 로보티즈의 주말 수익 영상과 하이젠 알앤엠의 급등 수익 이야기 드렸지만 아직까지 주선생 수익에 대해서 반신반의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래서 주선생이 첫째, 꾸준히 수익 얻는 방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주선생과 실시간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스킵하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영상 꼭 시청하신 후에 다음 영상 확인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종목 이야기 앞서 주선생 소통방을 통해서 수익 얻는 법 알아보면 매일 업로드되는 영상 시청하시면서 종목과 테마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핸디캡 극복하고자 여러분들에게 소통방 텔레그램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알람 사인 받을 수 있게 해드리고 이후에 여러분이 적극적인 매매를 통해서 수익 완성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소통방 텔레그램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알아보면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은 보시는 것처럼 댓글에 고정 링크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 초 체크 이후에 입장 신청 하시면은 주선생과 실시간 매수 타이밍을 통해서 수익 얻을 수 있는데요. 이런 수익은 텔레그램 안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주선생의 텔레그램 보시는 것처럼 사월 이십구일, 삼십일 날짜 전환, 스크롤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텔레그램이다. 어떠한 조작도 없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이런 텔레그램을 통해서 주선생이 매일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주선생이 엄선한 세 종목씩을 매일 실시간으로 매수 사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텔레그램 확인해보면 언제입니까? 오전 여덟 시 삼십일 분, 오전 여덟 시 사십이 분, 이렇게 아홉 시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을 올려드리면서 마지막으로 리딩을 통해서 완벽한 수익 얻을 수 있게 해드리고요. 특히 오월이 너무나 중요한 이유는 유월 삼일 우리 조기 대선을 앞두고 오월달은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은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벌어질 수밖에 없고, 이런 게임을 통해서 적게는 두세 배, 많게는 열 배 이상 종목들이 속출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선생 소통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소통방을 제대로만 활용하시면 한 달 수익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전체 수익 능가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 돈 받지 않는다 이야기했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은 오월달에서부터 잠시 확인해보면 첫날 오월 이일날 메가터치, 그리고 인벤티지랩, 보성파워텍처럼 시장의 핵심 종목들 올려드렸고, 여기서 인벤티지랩 보시는 것처럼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삼만 오천 원에서 얼마입니까? 오늘 오만 사천 원까지, 장중에는 육만 천 원까지 갔던 이런 급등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 사인 보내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연휴 끝나고도 다시 한번 인벤티지랩이죠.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한 번의 수익 계속 안겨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오늘까지 인벤티지랩 언제입니까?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면서 오 퍼센트 상승했던 종목 십오 퍼센트까지 가는 시세 안겨드렸기 때문에 오월 세 번의 실시간 매수 타이밍을 통해서 세 번 모두 급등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확인해보면 오월 초 또 하나 급등 종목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그 종목은 포바이포입니다. 포바이포 역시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게 여덟 시 사십일 분에 오월 칠일이죠. 이날 급등 시세 보여드렸고, 다시 오월 팔일에도 포바이포 여덟 시 삼십육 분에 올려드리면서 또 한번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까지 여러분들에게 포바이포 어떻습니까? 장중 마이너스로 출발한 주가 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세 번의 수익 모두 다 안겨드렸던 종목, 이 종목 또한 만 칠천 원대에서 이만 육천 원까지 급상승한 모습이었다. 딱 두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좌 사십 퍼센트 이상 삼 일 만에 완성해드린 거 확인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을 보시면서 주선생 소통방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안 하실 이유가 없다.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이렇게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다 드리면서 오월은 계속 강조해드리지만은 엄청난 수익률 경기에 시장 펼쳐지니까 주말을 맞이해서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입장하시면은 대박 수익 얻을 수 있는 기회 찾아오니까 여러분들 주선생과 함께 하시려면 소통방 입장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도 급등 수익을 안겨드리지만은 또 많은 분들이 생업 때문에 오전 매매 힘드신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주선생이 일주일에 한 번씩 히든주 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종목명까지 알려드리니까 이렇게 데이트레이딩 종목과 대박 종목 함께 할 수 있는 주선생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종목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종목은 많은 분들에게 오픈하지 않고 딱 삼백여 분에게만 기회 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계속 열려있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빨리빨리 입장하세요. 선착순 삼백 분에게만 허락된 종목은 시장의 완벽한 테마로 자리 잡고 있는 에이아이 로봇 관련주입니다. 이러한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대박 수익 안겨드릴 텐데요. 이 종목은 특히 미국 파이브스톤 에너지 그룹과 지분 투자 후 나스닥 상장이 예상되어 있는 비코제를 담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초를 뜨겁게 달궜던 하이젠 알앤엠의 수익률을 능가할 종목 여러분들에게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게 입장하시고 차트상 두 군데의 큰 매집 구간이 발견된 모습입니다. 이후에 주가 급등할 수 있는 완벽한 신호 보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서 주선생이 삼백여 분에게 허락한 종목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오백 퍼센트 이상 천 퍼센트까지 수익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이런 대박 기회 놓치지 마시고 주선생과 소통방을 통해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주선생이 여러분들에게 한 달 동안 엄청난 수익 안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주말을 이용해서 빠른 입장 하시면 됩니다. 고민하실 필요 없이 바로 입장하세요. 선생 수익 영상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앞에 언급했듯이 이번 종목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반도체 가스 주력의 지주사로서 시장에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원익홀딩스 반도체 장비 및 판매로 설립을 한 회사입니다. 열다섯 개의 종속회사를 가지고 있으며 현재는 반도체 장비가 매출액의 반, 가스 부분이 반, 나머지 신사업 부분으로 포트폴리오를 운영하고 있다. 특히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용 가스 공급이 매출의 핵심을 이루고 있으며 팹리스와 로보틱스 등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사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원익홀딩스 외국인 비율이 오 퍼센트 채 못 미치고 있지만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피비알이 영 점 사일 배, 너무나 저평가된 종목이라는 거 시장이 발견하면서 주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가장 큰 이유는 메타와 알레그로 브이포, 브이파이브의 상용화가 멀지 않았다는 내용이 전해졌기 때문에 모멘텀 발생한 상황에서 원익홀딩스가 지속적으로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들에게 대박 수익 안겨다 줄 종목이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주가 차트 한번 확인해보면 지난주 상승 이후에 윗꼬리를 다루면서 조정을 보이는 모습이다. 그러나 제가 가장 중요했던 오천 원 이 위에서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순간에 터치 이후 저가 매수세로 오늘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거래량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는 아쉬운 부분이지만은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면은 지난주처럼 급하게 상승할 수도 있는 회사가 원익홀딩스다. 여러분들에게 계속 언급해드리고 있고 정확한 타점까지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으니까 주선생과 소통방 함께 하신다면은 오월 마지막 주 대박 수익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강조해서 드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딱 오 초 체크에 열정만 가지고 계신다 라고 하면 대박 수익 저절로 얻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주선생과 정말 함께 하셔서 대박 수익 가져가세요. 좀 더 이야기해보면은 원익홀딩스의 투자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해외 빅테크, 특히 메타와의 알레그로 포, 알레그로 파이브의 상용화가 멀지 않았다는 내용 확인하실 수 있고, 두 번째, 지주사로서 피비알이 영 점 사 배에 저평가된 종목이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의 상법 개정안이 재발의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주사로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세 가지 이유와 함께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에 계신다면은 자연스럽게 대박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찬스, 기회 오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게 주선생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백오십 일 신고가가 오천구백 원에 있습니다. 돌파 시 바로 칠천 원까지 슈팅이 나올 것이고 시가총액 사천이백억 일조까지는 무난하게 움직일 수 있다. 즉 만 원에서 만 이천 원대까지는 너무나 쉽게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지금서부터 이 점 오 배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종목이 원익홀딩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쫓아가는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계속 언급해드리고 있고, 소수의 선택된 종목만이 급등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이런 추세를 타고 있는 종목들은 항상 조정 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정 보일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드린 거고, 정확하게 오늘 아직까지 크게 오르고 있지 않지만은 사 퍼센트 이상 수익 발생하고 있는 종목이 원익홀딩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된다 강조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모든 걸 할 수 없기 때문에 주선생이 얘기하는 소통방 꼭 이용하셔라 라는 거 강조 한번 드립니다. 종목 이야기 앞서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이번 종목 유진 로봇입니다. 자율주행 솔루션 기반의 글로벌 도약을 앞두고 있는 회사죠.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이천일 년에 코스닥 상장된 회사입니다. 최근 자율주행 솔루션 비투비를 중심으로 전환하고 있고, 고카트, 자율 이동 로봇, 쓰리디 라이더 센서, 슬램 컨트롤러 등 첨단 제품을 상용화하면서 글로벌 진출을 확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다중 로봇 제어 시스템까지 end-to-end 공급이 가능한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은 오천억대의 중형주지만 향후 자율주행 기술의 상용화와 수출 확대 여부가 주가 상승에 큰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유진 로봇의 급등은 이재명 테마로 묶이면서 급등한 내용인데요. 이 이후 조정과 함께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유진 로봇이다. 차트 한번 확인해 보면 오월 중순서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칠, 팔천 원대에 머물렀던 주가 이만 원 이상까지 움직였던 모습, 그리고 다시 한번 급한 조정을 받으면서 만 원대 초반까지 움직였던 모습입니다. 그러나 조정이 급하게 이뤄지면서 이격이 벌어졌고, 씨메스를 비롯한 자율주행 이동 로봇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면서 유진 로봇도 함께 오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외국인의 매수세가 삼 일 연속 들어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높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사천억대 중형주라고 이야기 드렸고, 이재명 테마 관련주로 이 점 오 배 이상 상승을 했지만 이 이후에 상승은 누가 뭐라 해도 유진 로봇이 가지고 있는 자율주행 로봇의 확대에 따라서 주가 상승은 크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특히 유진 로봇의 히트 상품이죠. 고카트의 활용 방안이 계속해서 넓혀지고 있고 정식품뿐만 아니라 이번에는 대학병원에서까지 고카트를 사용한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으면서 해외 수출로도 독일 등 육 개국에 수출되면서 국제 표준까지 획득한 기술력을 인정받은 회사가 유진 로봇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국내에서는 엘지그룹과 상당한 밀접한 관계를 가지면서 주가 상승 다시 한번 크게 일어날 수 있는 분위기 만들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아직까지 거래량이 증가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번 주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 상승 다시 한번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면서 자율주행 로봇의 대표주자는 유진 로봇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주선생과 함께 하시면은 어떻게 된다? 오월 생각지도 못한 대박 수익 유진 로봇, 로보티즈 하이젠 알앤엠에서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입장 안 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돈은 받지 않는다. 여러분들에게 오월 말까지 대박 수익 안겨드릴 테니까 주선생 소통방 라이브방 입장하셔서 그동안 손실 한 번에 만회할 수 있는 기회 드릴 테니까 잊지 마시고 빠른 입장 하시면 됩니다. 소통방 열려 있을 때 하셔야 돼요. 좀 더 유진 로봇의 투자 포인트 한번 이야기해보면 첫 번째죠. 가장 중요한 스마트 팩토리 구축 사업의 성과를 내고 있는 회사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아까 이야기했던 해외의 자율주행 로봇 고카트의 판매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거 고무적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 엘지, 삼성과 함께 국내 대기업들과 협업을 통해서 기업의 가치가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좋은 찬스, 기회 맞이해 있다라는 거 투자 포인트로 기억하신다면 주선생과 함께 엄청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유진 로봇 제대로 한번 실시간 매수 매도 타임 잡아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자고요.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나치지 마시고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주선생 영상에 큰 도움이 되니까 체크 하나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